슈카이브입니다. 2026년인 올해부터 영성의 시대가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 빠져 있고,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알려주는 대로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하지만 삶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우울해집니다. 마음속이 내면이 어두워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종교에서는 빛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종교를 창시한 그 근원자들은 훌륭하고 인격이 고매하고 청정한 그런 수행을 통해서 이제 어떤 깨달음의 경지에 올랐는데, 그들을 따랐던 그런 제자들 가운데 머리 좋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그 스승의 경전을, 진리를 완전 왜곡시켜서 자기들만의 어떤 그러한 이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종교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종교에는 진리가 없고 비진리만 가득합니다. 비진리만 가득하니까 한 줄기 빛이 없으니 마음이 밝아지지도 않고 계속 걱정, 근심, 두려움, 이런 감정이 드는 겁니다. 2026년 영성의 시대가 이제 시작되었는데, 자, 그럼 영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영성은 어떤 특별한 능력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한 종교를 뜻하는 것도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이제 우리 모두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 아버지 하느님께서, 창조주님께서 여러분을 조물, 창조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나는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 이 땅에 태어나서 어떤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왔는가, 또 그 성취하는 과정에서 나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자, 이 삶을 마치고 나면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답을 찾는, 힌트를 얻어가는 그러한 것을 영성이라고 합니다. 자, 영성에 눈을 뜨게 되면 나는 누구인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러한 것을 스스로 인지를 하고 자각하기 때문에 이것을 모를 때의 삶과는 완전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성에 눈을 뜨는 자들은 현실이 힘들어도 그렇게 힘들게 와닿지 않습니다. 왜? 이 힘든 현실조차도, 시련과 역경, 고난조차도 자신에게 어떤 깨달음과 지혜를 안겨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고, 이 지혜와 깨달음은 영적 성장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수행자들이 고타마 싯다르타 부처께서도 29살에 말을 타고 출가를 해서 35살에 해탈을 하기까지 얼마나 그런 힘든 고행을 했습니까? 한순간에 이제 해탈에 이르렀지만 이 부처께서는 그래도 이제 겸손하셔서 이제 나처럼 이런 미련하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힘든 고행을 할 필요가 없다. 깨달음은 한순간에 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이제 6년 정도 동안에 이제 그런 고행이 있었기에 또 이제 그런 이 깨달음의 해탈의 경지에 오를 수 있지 않았는가, 그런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영성은 종교도 아니다. 그리고 뭐 귀신의 힘을 빌려오고 초능력, 신비체험, 오컬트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실을 도피한 자들이 산속에 들어가서 명상을 하고 기도만 하고 이런 것과도 완전 다릅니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자, 이 영성이라는 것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 안에는 신성이 담겨 있다. 나의 마음에 신성이 깃들어 있다. 그 신성을 우리는 회복하기 위한 과정, 그 과정 안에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가? 이 영성에 대해서 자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이제는 도래했다라고 나 슈카이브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종교인들이 정말 많이 배교할 겁니다. 지금도 교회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종교에서 배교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더 이상 종교에서 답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걸 이제 사람들이 인지를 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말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이 눈을 속이면서 귀를 속이면서 계속 계속 극과 다른 말을 하기 때문에 윗물이 맑아야지 아랫물이 맑죠. 종교 지도자들이 맑아야 되는데 그들은 계속 자기 이익을 추구하고 그리고 이제 조직을 더 크게 키우려고 하고, 그러니까 정치인들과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얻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완전히 깨어나면 10사람이 깨어나고 10사람이 완전히 깨어나면 100사람이 깨어나는데 종교 지도자가 깨어난 자가 거의 없는데 유명한 주지스님, 목사, 신부? 내가 보기에는 단 한 명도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영성이 무엇인지, 초종교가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2000년 전 이 땅에 왔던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 진짜 모습이 무엇인지, 그리고 2500년 전에 왔던 붓다께서 어떤 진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이슬람 창시자 무함마드 역시 어떤 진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고 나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성의 눈을 뜨게 되면 이러한 변화가 있어요. 이제 순간순간 이렇게 뭐 분노가 일어나고 화가 나고 감정이 격해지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차츰차츰 줄어듭니다. 왜? 내가 겪는 모든 일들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내가 인생 프로그램을 설계했던 설계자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의 답은 그 누구도 아닌 인생 프로그램 설계자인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불필요한 분노, 집착 이런 것들이 이제 줄어들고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서에도 보면 이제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는 이제 다른 사람의 눈에 들어간 통나무, 대들보를, 예수는 자기 눈에 들어간 그 대들보, 통나무, 그것을 빼내려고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눈에 들어간 그 티를 가지고 계속 비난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것에 대한 지적은 무엇인가 하면, 남에 대한 비난, 정죄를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바꾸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영성의 눈을 뜨게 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성 시대가 이제 더욱더 깊어지면 사람들은 이제 다른 사람을 탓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면 상태를 경건하게 깨끗하게 투명하게 그렇게 이제 정화시키는 노력을 하면서 아버지 하느님께서 주신 진리를 생각하면서 그 진리대로 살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세상은 더욱더 조화롭고 평화롭고 사랑이 넘치고 인류가 넘치는 그런 행복한 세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자기가 또 찾아갑니다. 삶의 의미를 성공과 많은 돈을 모으고 인기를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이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는 영적인 성장이다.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와의 합일, 차원 상승해 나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순간순간이 힘들어도 즐겁고 의미 있고 행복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려움보다는 이 담대함이 커집니다. 인간으로 생각할 때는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면 두려움이 생기지만 나는 영적인 존재고 나는 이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나는 이것을 통해서 또 지혜와 깨달음을 얻고 영적 성장을 해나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달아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즐기게 됩니다. 2026년 올해부터 영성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나 슈카이브는 수많은 빛의 일꾼들이 이 수장으로 왔으며 아버지께서 내게 성전을 건립하라는 그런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재산 또한 나중에 성전을 지을 때 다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알아본 빛의 일꾼들이 십시일반 보내오는 그런 후원금, 성전 건립 후원금도 있고 내게 보내주는 그런 후원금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아주 요긴하게 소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